시편 114편 1절에서 8절. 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읽으셔서 교독하실게요. 시작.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찌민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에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일상의 기적을 기록하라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영하 40도의 추위가 두렵지 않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높은 낭떠러지가 두렵지 않습니다. 나는 열대의 태양도 두렵지 않습니다. 내가 유일하게 두려운 것은 나를 기다리는 사람에게 가지 못하게 하는 것뿐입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더 행복하게 할 수 있다면 험한 길도 두렵지 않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이 위대한 선교사일까요? 나는 초코파이입니다. <laughs> 초코파이 광고가 그렇대요. 한 사람을 행복할 수만 있다면 나는 어떤 것도 두렵지 않다. 아침부터 실없는 소리 했다고 여러분 깜짝 놀라시는 것 같아요. 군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초코파이 광고를 들으면서 일상의 고난이 우리 앞에 늘 가까이 와 있지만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의 삶은 이보다 더 크고 비밀한 일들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114편은 아주 짧은 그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여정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과정들이 아주 그 과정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면서 기록한 말씀이잖아요. 이렇게 표현해요. 야곱이 다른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유다는 하나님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다. 바다가 보고 놀라서 도망가고 요단이 물러갔다. 이런 표현하지요. 그러면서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스라엘 민족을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지를 아주 은혜롭고 생생하게 기록해 놓은 본문입니다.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요단강이 갈라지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일상에서 만났던 일들인데 그 일상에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일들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기적은 계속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영적인 예수님을 믿고 우리를 어떤 신분으로 말씀하시냐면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영적인 이스라엘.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어요. 성도의 삶은 어떤 삶이냐? 영적인 이스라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영적인 이스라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냐면 일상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까를 잠시 묵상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생활 속의 기적 언제 경험하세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경에서 기적이 일어났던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일어난 것이 아니고 문제가 있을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살다 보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기적은, 일상의 기적은 항상 문제가 있을 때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잔칫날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더러운 귀신에 붙들려 사는 사람들을 그 괴롭힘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명령하실 때 더러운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나병 환자에게, 중풍병자에게, 손 마른 사람에게, 괴로운 질병과 고통의 문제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병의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고쳐주셨다는 것이죠. 큰 광풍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했어요? 바람을 부르셔서 잔잔케 하시는 은혜. 우리의 인생에 광풍이 찾아올 때 여러분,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의 동행하심을 믿을 때 광풍조차도 잔잔해지는 은혜가 이 새벽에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회당장 야이로 딸은 죽었습니다. 그 무서운 죽음 앞에서 예수님께서 일어나라, 쿰해라 할 때 죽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일어난 일들이 일어났던 것이죠. 오늘 사실 성경 안에 있는 모든 일들은 우리 일상 안에 있는 문제를 담고 있습니다. 놀랍게 성경을 읽는 눈이 열려진 사람은 어떻게 성경을 읽느냐? 기적만 바라보지 않고 문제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가시는 여러분, 주님의 능력과 은혜를 바라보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동행하며 살아가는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기적은 바로 문제 안에서 일어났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기적은 특별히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번 기도회를 통해서 예수님과 동행하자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는데, 이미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일생 동안 예수님과 친밀하게 동행을 나누었던 프랭크 루박 선교사님의 일기를 지금 3월 달부터 계속 순차적으로 읽어드리는데, 이제 시리즈가 이제 끝나갈 때쯤 돼서 5월 24일 날 일기를 가져왔어요. 그분이 예수님과 친밀한 동행하는 그 6개월간의 일기 속에서 어떻게 자신의 삶이 예수님과 동행하게 되었는가를 기록하고 있는데, 5월 달쯤 되니까 3, 4, 5월 달 됐어요. 이제 거의 다 온 거죠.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새로운 면과 그분의 역사하심을 오늘도 새롭게 경험하고 알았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새로운 면과 그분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매 순간 내 마음속에 모시기 위해 지난 2달 동안 애써서 노력한 결과 몇 가지 일이 일어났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만 생각을 집중하는 일은 매우 힘듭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다른 모든 일들은 힘들지 않게 되었습니다. 나의 생각은 더 명확해졌습니다. 하나님을 잊는 일도 덜해졌습니다. 전에는 힘들여야 할 수 있는 일이 이제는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아도 쉽게 이루어집니다. 나는 아무 염려하지 않게 되었고 잠도 설치지 않게 되었습니다. 단 한 가지, 내가 주의를 게을리한다면 하나님께서 내 생각 속에 빠져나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 순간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려고 노력하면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다는 거예요. 삶의 고난과 문제 때문에 밤잠을 설치는 일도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내어 맡겼고 예수님께서 해결하시는 것을 바라보고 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오늘 정말 친밀하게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에게 은혜가 이런 은혜가 있다면, 오늘 이 아침에 나와 새벽을 깨우는 귀한 종들의 삶도, 나의 삶도, 우리의 삶도 이와 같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문장이 좀 기억되었으면 좋겠어요. 한 가지, 내가 예수님을 묵상하는 일, 하나님께서 내 생각 속에 머물러 있는 일을 한순간도 게을리할 때 하나님은 내 생각 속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저도 지금 계속 예수님 묵상하려고 살려고 하는데 순간순간 프랭크 루박 선교사님은 15분 단위로 예수님을 생각했어요. 30분 단위로 예수님을 생각했거든요. 일어났을 때, 사람을 만나기 전에, 일과 중에 아주 소소한 일상 가운데 예수님께 묻고 예수님께 의지했기 때문에 나중에 가니까 아주 중요한 문제 앞에서도 예수님의 대답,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게 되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사소한 주의를 게을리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이 떠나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우리의 인생의 중요한 문제를 놓고 길흉화복을 점치는 귀신의 영에 사로잡힌 점쟁이에게 가서 대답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성령님과 동행하시고 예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시면 오늘도 우리의 삶의 중요한 일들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일상의 기적을 보여주시는 이유가 뭘까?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일상의 기적을 영성일기, 동행일기로 기록하며 사는 사람들의 이유가 뭘까? 이제 오늘 이 호렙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 오늘 부목사님을 통해서 영성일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방을 다 나누어 드릴 거거든요. 그러시면 시작해 보세요. 우리 믿음반 훈련하는 분들도 어렵다 힘들다 할 줄 아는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 가운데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케빈 밀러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 중에 생활 속에서 기적을 경험하라 라고 하는 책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하신 자연 법칙을 깨뜨리면서까지 왜 우리의 삶의 기적을 일으키시는 걸까? 그 이유는 단순하고 분명하다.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자연 법칙을 깨세요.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가능한 일 다 끝났다고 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자연 법칙까지 깨뜨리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도우시고 인도해 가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라는 거예요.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우리의 기도를 기억하고 계시다는 것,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인도해 가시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말씀 참 은혜롭지 않습니까? 이야, 하나님이 자연 법칙을 깨뜨리시기까지 일상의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성경의 이야기는 막 이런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 여러분, 바다가 갈라져요. 요단이 갈라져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존귀한 가운데 성소 삼아가지고요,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이야, 하나님 살아계시네, 하나님 역사하시네, 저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도우시고 갈 길을 지도해 가시네 라고 하는 것처럼 자연 속의 법칙을 깨뜨리셔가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하셨다. 이게 일상의 기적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살면서 당하는 위기와 문제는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기회일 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얼마나 더 주님을 신뢰하는지 이 일을 통하여 더 깊이 경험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일상에서 경험하는 기적의 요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사소한 일상에서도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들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요소, 삶의 요소가 뭐냐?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기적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오늘 이 새벽에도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일상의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을 기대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과 그냥 습관적으로 나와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다릅니다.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마치 바다가 물러가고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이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모세의 간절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상의 기적, 믿는 믿음 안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때때로 자신이 만드신 자연 법칙을 깨뜨리시기까지 기적을 주시는 것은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이다. 오늘 이 새벽에도 그 사랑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케 할 줄 믿습니다. 그걸 그렇게 기록해 놓는 거예요, 일기로. 왜 일기를 기록해 놔요? 잊지 않게 하려고요. 마태복음 9장 20절에서 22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12해 동안이나 혈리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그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주석하고 해석하는 신학자들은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다는 거예요. 밀치기도 하고 땡기기도 하고 예수님 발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운집해 있었는데 왜 하필이면 12해 동안이나 몸에서 피가 흘러나가는 그 무시무시한 병이 걸렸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순간 병이 끝났을까? 오늘 다른 사람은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의 삶의 구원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이 새벽을 깨우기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귀한 종들이여, 자연 법칙까지 깨뜨리시면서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을 신뢰함으로 오늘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생생한 기적의 주인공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결국 12해 동안이나 몸 안에서 피가 나는 그런 어려운 병 가운데 있었지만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던 그 여인은 고침받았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성경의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어떤 생각들이 들어요? 성경은 신화일 뿐이야.
성경은 신화에나 나올 만한 이야기지 어떻게 이런 성경의 이야기가 내 삶에 일어날 수 있단 말인가? 예수님과 친밀하게 동행한다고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순간순간 이런 일들을 많이 경험하게 돼요. 여러분, 이게 문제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성경을 마치 그냥 소설책이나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영혼을 깨우는 말씀, 하나님의 생생한 기적을 경험한 일상의 기록들로 받아들이면서 이 이야기가 우리 이야기가 되기를 소망해 보기를 축복합니다. 사실은 기적은 믿는다, 기대한다고 일어나는 일은 아닙니다. 어떨 때 그렇게 기적이 일어날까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바라보는 것이죠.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 환상적인 기대만이 아니라 그 연약함을 통해서도 이루어지는 것이죠. 성공도 실패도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적은 성공만을 바라는 기도가 아니에요. 예수님 안에 있을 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일상의 기적은 절망 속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볼 때 일어납니다. 목사님들을 위한 목사님이라고 참 존경과 많은 지지를 받고 계시는 LA의 뉴호프 처치의 강준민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저도 정말 수많은 설교를 준비하는 동안 강준민 목사님의 많은 깊이 있는 영성 이야기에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 목사님이 쓰신 책 중에 기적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내용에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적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놀라운 사람들이 언제 하나님이 기적을 창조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살았느냐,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유혹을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어떤 유혹보다도 더 혹독하면서 가장 잔인한 유혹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절망이라는 유혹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과 전혀 사귐이 없어요. 기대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삶의 문제 앞에서 그 삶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유혹받는 거의 문제 앞에, 어려움 앞에, 두려움 앞에. 그러면 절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바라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24시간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한다고 벌써 2주가 지나갔어요. 이제 3주 마지막을 향하여 가고 있는데 여러분의 삶에 일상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나요? 친밀하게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께 묻고 예수님을 의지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오늘 하루 당하고 있는 절망이라고 하는 유혹을 이기게 도와 주옵소서. 자신의 삶의 위기 앞에 포기하고 절망했더라면 그 어떤 기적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12해 동안을 혈루병으로 앓았던 그 여인의 절망 속에서도 예수님을 만나면 살 수 있다는 희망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새벽에 기도할 때 5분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혼자 기도하는 것도 대단하지만 매일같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 우리 탑동교회 모든 성도들이 일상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란 절망의 삶의 형편 가운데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바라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혼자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의 유혹이 찾아올 때라도 이 새벽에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절망은 희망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저만 보고 바라보고 계시니까 여러분 뒤편에 일어나는 일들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주일날 예배를 마치고 났는데 저 2층에서 키 크신 분이 새로 오셨는데 마스크를 쓰고 멀리 있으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인사를 다 하고 내려가는데 정수기 앞에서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깜짝 놀래 하시더라고요. 아, 저는 등록교인은 아니고요, 그냥 말씀만 들으러 왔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 권사님 두 분을 소개시켜드리고 앞으로 우리 교회 오시면 밥을 잘 사주시는 장로님이 계시는데 유성종 장로님이 계시다. 근데 왜 그분이 갑자기 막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요, 여러분, 월요일날 그분이 새벽기도 나오셨어요. 할렐루야. 교회에 새롭게 정착하고 등록하려고 마음먹는 어떤 멋진 분이 오셨는데요, 오늘 이 새벽기도요, 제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속 새벽기도를 나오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1막이 끝나고 새로운 인생의 2막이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왼손을 뻗으시고 오른손을 뻗으셔서 우리의 인생의 물꼬와 방향을 탑동교회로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게 됐고요, 여러분도 오게 되었어요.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 기도하다 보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믿음이란 절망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하시는 희망 붙잡고 살아가는데 희망으로 고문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안 되는데 된다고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하나님 없는 거 알면서 너 밥벌이 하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냐. 정말 충격이었어요. 우리 가족 중에 그런 분이 계셨어요. 이 집사람 분이 그래요. 신학을 공부하면서 하나님 없다는 건 넌 알고 있으면서도 목사짓 하려고 그런 거 아니냐. 그래서 저 양반 큰일 날 사람이다 그랬더니 <laughs> 한참 깨지고 와가지고 회개하고 이제 예수 잘 믿어요. 새벽기도 하고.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끊임없이 이렇게 희망 고문하는 것처럼 되지도 않는 일 가지고 된다고 얘기하는 것처럼 믿는 게 아니라 실제로 됩니다. 실제로 일어납니다. 그렇게 우리는 은혜 가운데 살아왔습니다. 시편 37편 여러분 23절 24절 읽을게요. 시작.
<laughs> 집에 가서 읽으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절망이라고 하는 녀석이 그냥 내 마음을 다 싸잡아 버렸어요. 일어날 수도 없어요. 손가락 하나도 할 힘이 없어요. 무슨 낭떠러지 밑에 서 있는, 위에 서 있는 것 같은 절박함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셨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붙들어 주심이니라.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두 손 들고 기도하고 우리가 두 손 들고 찬양할 때 넘어지는 것 같지만, 절망에 있는 것 같지만, 실패 자리에 있는 것 같지만 우리의 두 손이 들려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두 손을 붙잡아 주시고 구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일으켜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피할 길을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 생활이요, 붙들어 주시는 주님 붙잡고 가는 길 아닌가요? 믿음 생활이요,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가는 길 아닌가요? 이 새벽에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옷자락 붙잡기만 하면 역사가 일어나겠다는 믿음 안에 기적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사소한 일상. 요한일서 5장 4절에 세상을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의 기적은 언제 일어나느냐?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게 될 때 절망은 희망으로 바뀌어요. 참 감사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가 진행 중일 때요, 작년에도 그랬거든요. 호렙산 기도회만 시작한다면요, 당진 지역이 코로나가 확산됐어요. 이번에도 정말 제가 첫째 주 시작하고 조금 지나가지고 밀접 접촉자가 막 이쪽 저쪽 이쪽 저쪽에서 우리 교회도 새벽기도 나온 분들이 다 밀접 접촉자가 돼가지고 한 사람이라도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면 셧다운을 해야 되잖아요. 야, 호렙산 기도회 중단할 수밖에 없겠다 했는데 이게 웬일이에요? 아침마다 함께 기도하는 성도를 통해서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돕는 방패가 막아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영광의 칼이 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이, 그냥 나을 때 되니까 나은 거겠지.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실제적으로 이쪽 저쪽 서너 가정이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도 지금 밀접 접촉자 돼가지고 교회를 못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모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들려진 우리의 손을 붙잡고 자주 넘어지는 것 같지만 영원히 넘어지지 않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들었지만 새벽에 기도할 때 기쁨으로 바꿔주신 줄로 믿습니다. 코끝까지, 우리 문 앞에까지, 코앞에 눈앞에까지 다가왔던 코로나를 돕는 방패가 되어주셔서 막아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영광의 칼로 성령의 검으로 무찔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 안에 있는 성도들을 통하여. 그래서 우리의 삶에 겉옷만 만져도 낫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놀라운 은혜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의 일상을 경험하며 기적을 경험하며 살려면 삶에 필요한 요소가 있는데 세 번째 한번 읽어볼게요. 자, 믿음을 기적으로 바꾸면서 삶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려고 하면 꼭 필요한 삶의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믿음 안에서 이런 기적이 일어났다는 건 말씀을 드렸고, 믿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의 삶에 일상으로 경험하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게 살아가느냐? 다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실래요? 일상의 기적을 방해하는 요소를 제거해야 한다. 그게 뭐냐? 뭘까요? 우리 입술에서 끊임없이 부정적인 말들이 나와요. 원망하는 말이 나와요. 의심하는 말들은 여러분 입 밖에도 나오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불신이 다 깔려 있어요. 안 될 거야, 힘들 거야, 어려울 거야 라고 하는 불신이 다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하시는 일을 못 바라봐요. 그래서 문제 앞에 있을 때, 절망 앞에 있을 때, 희망이 없는 것 같은 삶에 무너지는 자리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보자는 것이에요. 혼자 바라보기 어려우니까 함께 바라보자는 것이죠. 이 새벽에 예수님이 행하시는 것, 문제 바라보지 말고, 아픔만 바라보지 말고, 사건만 바라보지 말고, 환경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그때 믿음이 생겨야 기도를 하죠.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이 역사해 주세요. 하나님 살아계신 거 보여주세요. 불신앙의 말을 막아야 돼요. 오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못하여 하나님의 때를 놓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들은 주님의 일하시는 때를 기대하지요. 우리 마태복음 9장 20절에서 22절 다시 한 번만 읽어볼게요. 시작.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는 심정 가지고 기도할 때 일상의 기적이 우리의 삶의 일기로 기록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문자가 가시면 예수동행일기 어플 안에 다운로드 받으셔서 우리 핸드북대로 따라오시면서 깊이 있는 은혜들을 나누시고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서 우리 호렙산 기도에 간증들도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또 풍성한 간증은 왜 하는 줄 아세요? 저도 어디 가서 간증하라고는 못하거든요. 간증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확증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기도가 응답으로 바뀌어질 시간이 됐어요. 제가 생각낸 게 아니고요, 주님이 주시는 감동이에요. 일기를 기록하시면서 아주 사소한 감사가 여러분 큰 기적을 불러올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어요.